네.
그냥 배드민턴도 아니고 예술 배드민턴을 친다는 것 자체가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성희양. 어? 성희군이에요? 성희양이에요?
승희 양이요.
성희양이에요. 아, 성희양. 오늘 스타킹에서 우리 스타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을 깜짝 놀래킬 정도로 예술 배드민턴을 치러 오신 게 맞아요?
네.
네.
그렇다면 말이 필요 없습니다. 우리 두 어린이들의 핵폭풍 같은 예술 배드민턴의 세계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와우. 자, 보여주자.
지금부터 여러 가지 예술 배드민턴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은 평범하게 시작을 하죠. 잠시 후에 깜짝 놀라. 아! 잠시 후에 깜짝 놀라. 잠시 후에 깜짝 놀라. 아!
그렇죠.
다리를 들고 치고요.
그렇죠. 그렇죠.
다리 사이로 치기.
예.
첫 번째 예술 동작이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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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예.
야. 아.
어머, 손잡이로?
자, 라켓 뒤로 칩니다.
이거 손잡이로 친다는 게 이게.
예.
말도 안 되죠.
예.
저 닿는 면이 정말 작을 텐데 정확히 맞춰냅니다.
오, 오. 소리가 딱 소리, 딱 소리, 딱 소리가 나. 딱.
와! 와!
오! 고도의 집중력.
와!
고도의 집중력.
와!
와!
이야, 박수!
자, 여러분, 이제는 라켓을 버리고요.
저게 뭐야?
이 친구들이 든 걸 보십시오.
드디어 국자가 등장을 했습니다.
아, 우리가 생각하는 이 국자도 이 친구에게 라켓인 거예요.
아, 국자는 둥그렇잖아요. 어머, 잘한다.
좋아. 자, 국내 최초 국자 공격을 보고 계십니다. 와! 야, 되게 잘 만든다.
오, 세다.
되게 잘 만든다. 어머, 어머.
와! 와!
와!
와!
와! 와! 와!
대박, 대박! 야, 그거 안 질라고 동생한테.
자, 이제 다음 묘기쇼.
동생한테 안 질라고 그냥 그걸 끝까지 쫓아가서.
세 명의 건장한 남자가 등장을 하고, 자, 과연 이들과 어떤 배드민턴 묘기를 보일지.
건장해 보이진 않는데.
와. 와. 어머, 어머, 이 집중력 봐요. 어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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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오!
오,
와!
자, 동시에 옵니다. 여러분, 성인 선수들이 셔틀콕을 동시에 칩니다. 그러면 네트를 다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셋! 마무리 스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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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트, 라스트 스매시 하나! 스매시, 라스트 스매시!
세 개 남겨놓고 다 넘겼어요.
야, 이게 무슨 일입니까? 그야말로 <laughs> 놀랍다 못해 그야말로 예술 그 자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와.
KFC는 어떻게 보셨습니까? 국자로 배드민턴을 쳐보셨습니까? <laughs> 안 보셨어요.
어디서 얘기를.
이게 배드민턴을 한두 번씩 쳐보다 보면 이 뒤에 손잡이로도 한번 쳐보려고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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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히 잘해보고 싶어갖고.
그러니까 동네마다 한 분 정도가 약수터에서 허공을 가르는 분들이 있어요.
<laughs>
뒤로. 안 돼요, 그거는. 웬만한 고수 아니면.
네, 아, 너무 놀랐어요.
그리고 이 셔틀콕도 여기 머리 모양이 둥글어가지고요. 사실은 여기에 정확하게 맞지 않으면은 이 공이 앞으로 날아갈 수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과학적으로는 그렇지 않습니까?
예.
아니 근데 어떻게 이게 배드민턴 이걸 이 면을 가지고 셔틀콕 치는 것도 어려운데 평상시에 그렇게 손잡이를 가지고 연습을 해요?
네네.
정확도나 그런 걸 연습해서 다른 물건도 칠 수 있게 정확도를 연습.
아, 정확도.
우리 성희 어린이하고 우리 은지 어린이는 저하고 인연이 있는 게 소위 초등학교에서 같이 연습을 했던 사이예요.
네. 아, 정말로요? 아.
그래서 오늘 녹화를 왔는데 오늘 이제 예술 배드민턴 도전한다 해서 너무나도 반가웠고요. 두 어린이의 예술 배드민턴을 함께 지켜보면서 굉장히 흐뭇하게 생각하고 있는 아주 위대한 분이 스타킹을 어려운 걸음을 해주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메달리스트 셔틀콕의 여왕!